장이 편안해야 아침이 편안합니다.
하루치 칼슘 700mg을 보통 치즈로 먹으려면 뼈로 가는 칼슘 치즈라면 두 장이면 돼요.
치즈피아.
뼈로 가는 칼슘 치즈.
뼈가 좋아해요.
사랑한다면 카페라떼처럼.
Ask for more.
펩시.
정말 굉장했었지. 난 그 순간을 떠올렸어. 시간이 흘러 우리가 헤어져도 난 이 밤을 잊지 못할 거야. 너도 잊지 못할 거야.
One more kiss, dear. One more sigh. Only this
니아트.
is goodbye. For
당신이 꿈꿔왔던 비스킷 그 이상. 니아트.
모두 모두 비켜. 아침 왕자 나가신다. 아침은 왕자 곰프라이. 아침은 왕자 곰프라이.
아침은 내게 맡겨.
든든한 아침의 왕자 포스트 콘프라이트.
내려간다면 내려가는 거야. 되게 높아. 90도도 안 돼, 90도도. 내가 내려갈게.
아무리 말려도 내려갑니다. 리브샌드 새우버거 1,300원.
너무 많이 내려왔나?
사랑하고 있습니까? 가나.
드디어 김치가 식탁을 떠났습니다. 김치의 화려한 변신, 김치버거. 롯데리아.
오렌지가 좋아하는 온도는? 오렌지의 신선함을 5도씨로 잡았다. 5도씨 주스. 아침의 주스. 맛이 셀 틈이 없네. 아침에 주스.
오빠, 다리 먹으면 도망간대.
아이고, 지가 갈 데가 어딨어?
어? 날개는 바람 핀대.
치, 바람 아무나 펴? 케이준만 양보 못해!
사람 속은 몰라도 치킨 속은 안다!
쑥쑥들이 바삭 매콤한 케이준 스타일.
즐거운 소식은 마음까지 적셔준다. 몸속으로 보내는 파란 메시지. 내 몸에 흐르는 이온, 포카리 스웨트.
너 왜 자꾸 내 눈을 밟혀? 잊을만 하면 나타나고 또 잊을만 하면 나타나고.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네가 나한테.
너 처음 볼 때부터 나 좋아했지?
저리 가! 죽고 싶어!
네가 형사면 다야!
죽여버릴 거야! 오지마! 이러지 마. 아파? 아파! 그래! 나도 아파! 이러지 마.
보고 싶잖아!
날 사랑하지 말라고! 날 사랑하지 마!
이제야
사랑은 언제나 목마르다. 2% 부족할 때.
에너지가 폭발한다. 타우린, 과라나, 내가 너무 셌냐? 그때
얘들아! 이거 원래 UFO다? 이륙한다! 아이.
딸기 바닐라 단맛이 꽉 차서 난 수박 없잖아.
그랬구나. 그럼 뭐 먹어야지.
콘 속에 두맛 메타콘.
아줌마! 얘가 UFO래요! 진짜예요! 이륙한다!
딸기 바닐라 단맛이 꽉 차서 난 수박 없잖아.
그랬구나. 그럼 뭐 먹어야지.
콘 속에 두맛 메타콘.
오뜨가 필요하시군요.
차 마실 때?
차 마실 땐
자일리톨입니다. 100% 발효법으로 만든 자일리톨입니다. 오리온 자일리톨 껌. 이제 선택도 만족도 여러분의 몫입니다.
자기 전엔 양치질이 중요합니다.
오리온은 원칙을 지켜가겠습니다.
난 오늘 또 다른 나를 만났다. 내 안에 나를 느끼는 초콜릿 젠네.
그리운 소식은 나를 목마르게 한다. 몸속으로 보내는 파란 메시지. 내 몸에 흐르는 이온, 포카리 스웨트.
Boom shaka talk bubble and wine that till we get down flat. Get down.
즐거워.
그땐 찜?
내가 먼저 롯데.
아이 담백하고 깊은 맛이야 이거. 사나이 체면은 사치지.
찌니까 담백하다. 롯데햄.
아침이면 나타나는 아침의 왕자 콘프라이. 아침이면 나타나는 든든한 왕자 콘프라이. 든든한 아침, 든든한 아침, 든든한 왕자 프라이언 부스트 콘프라이. 콘프라이.
Hershey's Kisses.
아니 나 간만에 치킨 볼라 그러는데 난 안 갈았으면 하는 소망이 있네. 난 안 갈았으면 한다고.
안 갈면.
안 갈았다. 통이다. 통살, 통치즈, 통햄, 케이준 통샌드위치.
야, 이거 완전 통 못 보던 맛인데?
통이잖아.
케이준 스타일. 파파이.
핫플레이 몸만 하라 대축제.
몸만 오면 다 준다.
핫브레이크. 몸만 하라 대축제.
몸만 오면 다 준다.
너 만나고부터 제대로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 가! 가!
어디서부터 이 이야기를 시작해야 할까? 내 나이 20살, 이 여자를 만났다.
가! 가! 가라 말이야!
날 채워줘.
사랑은 언제나 목마르다. 2% 부족할 때.
악마의 유혹. 프렌치 카페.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연인을 만났습니다. 돌아보니 <laughs> 제 아내였습니다. 프리마는 아내 사랑입니다. 프리마.
왜 우리 사랑하면 안 되지? 네 맘대로 하면 어떡해, 바보야!
난 사랑이 지겨웠다. 그러나 이 여잔 그 사랑에 목숨을 걸었다.
우리 그냥 사랑하게 해주세요. 아! 우리 그냥 사랑하게 해주세요.
날 버려.
사랑은 언제나 목마르다. 2% 부족할 때.